아담과 하와가 에덴을 떠난 후 하나님은 그들에게 첫 아들 가인을 주셨다. 하와는 기뻐하며 말하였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한 사람을 얻었다. 이후 둘째 아들 아벨이 태어났고 두 형제는 자라나 각자의 길을 걸었다. 가인은 땅을 경작하는 농부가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다. 때가 되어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의 일부를 하나님께 바쳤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사는 기쁘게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가인의 마음에는 분노와 질투가 가득 차올랐다. 그는 얼굴을 굳히고 마음속에서 불만이 일렁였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분하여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러나 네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너를 원하나 너는 그것을 다스려야 하느니라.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의 분노는 더욱 깊어져만 갔다. 얼마 후 가인은 아벨에게 말했다. 우리 들로 나가자. 들판으로 나간 두 형제는 함께 걸었다. 그러나 갑자기 가인은 분노에 휩싸여 아벨을 공격하였다. 그의 손에 힘이 들어갔고 형제의 피가 땅에 스며들었다. 아벨의 숨이 가늘어지고 그는 더 이상 일어나지 못했다. 가인은 가쁜 숨을 내쉬며 멀리서 붉게 물든 들판을 바라보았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마음속의 질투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가인을 부르셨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태연한 듯 대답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셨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부르짖고 있느니라. 이제 너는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라. 땅이 다시는 너를 위해 소산을 내지 않을 것이며 너는 땅에서 방황하며 떠도는 자가 될 것이다. 그제야 가인은 두려움에 빠졌다. 저의 죄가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제 저는 땅을 떠나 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며 누구든 저를 만나는 자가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다. 그분은 가인에게 표를 주시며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가인을 죽이는 자는 일곱 배의 벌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가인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떠나갔다. 그는 에덴 동쪽 놋 땅으로 가서 머물렀다. 아벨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고 가인은 이제 끝없는 방황 속으로 걸어갔다.